72쪽에 Example 뭐에 대한 이야기다?
신생아가 있을 때 먹는 일의 어려움. 생각보다 준비도 어렵고 먹기도 어렵다. 시장기를 느끼기 전에 먹어야 한다.
시장기.
네?
시장기를 느끼기 전에.
시장기요? 시장기가 뭐예요?
배고프다라고 느끼기 시작하는 거.
아,
배가 좀 출출해지기 시작하는데 이게 시장기야. 그 전에 먹어야 한다. 그런 얘기지.
네.
애기 안 낳아봐서 모르지, 그쵸?
네.
애기 낳아갖고 애기 키울 때 보면은요, 엄마들 제때 밥 먹기 되게 힘들어요.
음, 네.
그 얘기 하는 겁니다. It 동그라미 치고 뒤에 to 동그라미 치고 It is not always easy. 항상 쉬운 게 아니에요. 뭐가? To eat well. 잘 먹는 게 항상 쉽지가 않대. 언제? When you have a newborn baby. 당신에게 새로 태어난 아기가 있을 때. It can seem like. 그것은 무엇처럼 보일 수 있느냐 하면 You don't have time to prepare tasty nutritious meal. 당신이 맛있는 영양가가 있는 음식을 준비할 시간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거니와 심지어는 그러한 식사를 먹는 것조차 할 시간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You will need to learn. 그래서 당신은 배울 필요가 있어요.
음,
뭐를 배워? The following trick. 다음에 요령을 배울 필요가 있어요. 그런 얘기입니다.
음,
한마디로 얘기해서 빈칸 있는 문장은 이 글 전체의 주제문입니다. 자, 신생아가 태어났을 때 어떻게 해라? Try not to wait. 안 기다리도록 애를 써라 이거지.
네.
뭐 할 때까지? 3번에 You are really hungry to think about eating. 당신이 정말로 배고파서 먹을 거에 대한 것을 생각하게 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도록 애를 써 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음,
이미 좀, 이제 배가 고프기 시작하는데 라고 느끼면은 내가 배고픈 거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시장기를 없애기 위해서 먹을 걸 준비하거나 실제 먹을 시간조차 없을 수도 있다 이거야.
음,
애기 때문에.
어, 네?
그렇지. 애가 언제 징징거리고 울고 <clears throat> 그럴지 모르거든요.
어,
<clears throat> 초창기에는 애기가 밤에 잠을 안 자고 막 그럴 때는요. 두 부부가 밤새 막 돌아가면서 애 이렇게 챙겨줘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아주 힘들어요.
네. 음,
그래서 애기 처음 태어났을 때는 맞벌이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군요.
선생님도 우리 큰애 태어났을 때 아니 회사 끝나고 오면은 얘가 자질 않아.
네, 네,
어? 이 꼭 있잖아.
네, 네.
이렇게 뭐 이렇게 그네 같은 거 이렇게 뭐 아이가 이제 옆으로 왔다 갔다 하게 해주는 거 타면 좀 잘 자다가도 어떨 때는 이제 등에 꼭 업어줘야지 얘가 잠들 때가 있어.
아,
그럼 계속 아이가 칭얼칭얼대고 하니까 어?
네.
무릎 꿇고 엎드려서 이렇게 등에다가 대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왔다 하면서 재워야 돼.
어,
그러니까 아주 그냥 고난입니다, 고난.
음,
그래서 잘 자고 잘 먹는 애가 나오면 좋은데 애들 다 그렇지 않아가지고.
음,
그래서 아이들은 이제 모르잖아, 그런 것들을. 부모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런 아이들을 잘 키우거든요.
음,
그래서 무조건 부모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네.
이제 뭐 유모 같은 분들이 <laughs> 있어가지고 이제 아기들 그런 것도 이렇게 이제 관리하게 해주는 그런 분들도 있긴 있지.
네,
지금 여유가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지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니까요. When you have a newborn baby, 당신에게 신생아가 있을 때 preparing food, 음식을 준비한다는 것이 will probably 10중 8구는 take longer than usual, 평소보다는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If you start, 만약에 당신이 시작하면 when you are already hungry, 당신이 이미 배가 고픈 걸 느낄 때 식사를 준비하기 시작하면 you will be absolutely starving before the food is ready. 그 음식이 준비되어지기도 전에 당신은 굉장히 배가 고프게 될 거예요. 그런 얘기지요.
네,
거기 before 이후는 부사절이기 때문에 현재가 미래 시제를 대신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음,
시제에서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다. When you are starving and tired, 당신이 이제 굶어 죽을 것 같은 그런 시장기를 느끼고 지치면 eating healthy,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은 어려워요. 빨리 패스트푸드 같은 거 갖고라도 뭔가 시장기를 때우려고 할 거 아니야. 어렵다 이거야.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게. You may want eat fatty fast food. 바로 나오네요.
네,
이런 상태가 되면 당신은 먹고 싶을지도 몰라요. 지방이 있는 패스트푸드나 초콜릿이나 과자나 또는 그 chips, 튀김, 바삭바삭한 과자 같은 거 있잖아요. crispy한 거. 그런 초코칩 같은 거를 먹고 싶어 할지도 모른다 이거지요.
네,
근데 이런 유형의 음식이 okay sometimes, 가끔은 괜찮지만 but not every day, 매일 이렇게 먹으면 안 됩니다. 어? 이게 아이한테도 좋지 않아. 엄마가 먹는 영양분이 아이한테, 그러니까 모유 수유를 하는 아이한테는 이게 아이한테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엄마도 건강한 음식을 잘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배고픈 걸 느끼기 전에 아이가 자고 있을 때, 지금 별로 배가 안 고파.
네,
그래도 틈나는 대로 조금 조금씩 영양가 좋은 음식을 만들어서 아이의 시장기를 잘 느끼지 못할 만큼 잘 챙겨 먹는 게 중요하다.
음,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